요즘 마켓 정말 쉽지 않죠. 요즘은 정말 매물도 많이 쌓이고 집 팔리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요즘 모기지도 그렇고 부동산도 정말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힘든 상황에서도 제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면서 이 꼬인 실들을 푼 사례들을 제가 몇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upsizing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집을 파는 게 굉장히 큰 숙제예요. 이게 해결돼야 다음 스텝으로 가는데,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는 집을 확실히 팔고 그 상대 측의 바이어를 찾고 그쪽에서 계약금을 걸고 정말 확실한 firm contract이 돼야 다음 집을 찾는 게 정말 순서지만, 요즘 상황 속에서 많은 분들은 집을 또 보시면서 이 집은 정말 놓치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Subject to Sale이라는 이 방법을 통해서 성공했었던 이 고객분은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 Subject to Sale이라는 것은요, 사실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집을 팔기 전에 새로운 집을 찾았어요. 마음에 드는 집을. 그러면 이 집을 오퍼를 쓸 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을 넣잖아요. 모기지가 승인나는 조건, inspection, 뭐 strata 서류를 리뷰했을 때 크게 우려되는 점이 없다. 여러 가지 등등 이제 조건을 넣고 이제 오퍼를 쓰는데, 여기에 하나를 추가합니다. 이 subject to sale 조건을 clause를 넣는데, 보통 이걸 쓸 때는 이 집 주소를 확실히 이 계약서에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사는 집의 주소를 확실히 쓰고 이 집이 지금으로부터 이제 뭐 예를 들어 한 달 반 아니면 2달 이렇게 이제 확실한 날짜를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2025년 12월 15일 뭐 이런 식으로 확실히 이때까지 팔리는 조건으로 내가 이 계약금을 걸겠다. 굉장히 이 upsizing 하려고 하시는 바이어 분들에게는 정말 큰 protection이죠. 그래서 정말 내 집이 안 팔리면 뭐 아쉽지만 그래도 계약금 내기 전에 집을 깔끔하게 위약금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이런 확실한 protection인데요. 가격과 completion 날짜와 여러 가지가 또 seller의 입장에 맞춰준다면 이 seller 입장에서도 요즘 사실 오퍼가 귀하잖아요. 그래서 오퍼가 뭐라도 들어오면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합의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합의를 잘 해서 이 계약이 이제 가계약이 진행이 되면요. 만약에 11월 30일까지 집을 파는 조건을 넣었다면 11월 30일까지 completion 무조건 해야 되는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새로운 집의 completion과 또 제가 집을 파는 날짜랑 또 날짜를 맞춰야죠. 11월 30일까지 그쪽에서 모든 조건을 리무브하고 계약금을 걸었다 하면 확실히 firm deal이기 때문에 그때는 마지막 subject sale 조건에 리무브 하시고 이쪽에 계약금을 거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파는 집의 날짜가 내가 살 집의 날짜가 맞지가 않는다. 합의가 되면 너무 좋지만 이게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 은행에서 bridge loan이라는 상품이 있는데요. 그러면 예를 들어 이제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집 completion, 이 잔금 날짜가 내가 산 집보다 더 멀리 있다. 예를 들어 한 10일 정도 멀리 있다.
여기는 completion 12월 15일인데 25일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은행에서 모기지를 승인받은 그 은행 안에서 이 bridge loan 상품이 있는데요. 이 판매 계약서와 구매 계약서가 확실히 있어야만 진행이 가능하고요. 요즘 같은 경우는 제가 듣기로 이율이 한 8%에서 9% 정도 한다고 하고요. 이자만 상환하는 상품이고요. 사실 이제 중간에 갭을 메꿔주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먼저 잔금을 치르고 이 bridge loan으로 잔금을 치러주고 그 다음에 이 completion 날짜에 맞춰 이 complete 되면 그 모기지와 잔금으로 이걸 갚아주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제 고객분, 예전 고객분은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그 이자 부분 나셨지만 그래도 이 complete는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셨습니다. 그럼 또 여기서는요, 제 다른 이제 고객분이 실제로 하신 방법인데, 원래 팔려고 했었는데 시장이 좋지 않아 좋은 가격에 이제 아무래도 못 팔 것 같다, 이 가격에는 못 팔 것 같다 하셨는데, 이분의 모기지 가능 범위를 확인을 해드렸을 때 이분은 이 집에 지금 살고 계신 집을 렌트를 주시고 이 새로 갈 집에 주거를 하시면 이 집에 이제 아직 세입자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은행에서 감정사를 보내서 마켓 렌트라고 하는데, 이제 시중에 이제 지금 마켓에 렌트비가 대략 얼마나 나올지, 이 아파트가 아니면 이 집이 대략 그 금액이 예를 들어 2,600불이다 한 달에. 그러면 이거를 본인 소득에 넣어서 모기지 상품해서 지금 이 새로 살 집에 이 집을 감당할 수 있는 렌트 줘도 이 집을 살 수 있다. 물론 새로운 집에 down payment가 준비가 되신 분들만 가능하고 또 소득이 되신 분만 가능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런 분들도 지금 마켓에 무리해서 팔지 않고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물론 소득이 되더라도 down payment가 여기서 무조건 나와야 된다. 그러면은 무조건 파셔야죠. 자, 두 번째는요. 사실 요즘 오퍼 쓸 때 inspection 조건을 다들 쓰시죠. 근데 inspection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있었던 사례인데 저희가 저도 그렇고 우리 고객님도 그렇고, 와, 외관은 진짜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아서 반해서 오퍼를 넣었어요. 그 조건 기간이었죠. 그래서 이제 inspector와 같이 이제 고객분과 이제 봤는데 외관만 멀쩡하지 안에는 정말 썩어 있고 <laughs> 정말 이 집은 정말 다시 부시고 새로 져야 될 정도로 문제가 많았던 집을 발견해서 깜짝 놀라서 가끔 고객님께서 inspection 안 해도 돼요 라고 하시는 분도 종종 계십니다. 솔직히 이 고객분도 그러셨는데 제가 넣으셔야 합니다 라고 하셔서 그냥 넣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저한테 아, 성준 씨, 이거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바로 포기하고 다른 집을 찾아서 이제 저희가 잘 좋은 집을 잡았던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inspection 비용은 뭐 콘도나 타운하우스, 하우스 집 형태에 따라서 또 사이즈에 따라서 inspection 가격이 또 다르지만 보통은 제가 알기로 한 400불에서 한 700불 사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거는 이제 inspector마다 다르겠죠. 근데 대략 이 정도 금액을 꼭 집을 살 때 투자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인실의 이제 세 번째 사례인데요. 이 모기지 브로커로서도 일을 하면서 많은 고객분들이 이제 문의 전화를 주시고 실제로 저한테 지금 현재 모기지를 진행하고 있는 담당자분, specialist나 아니면 브로커분이 계신데 안 된다고 하십니다. 아니면 지금 힘들다고 하십니다. 그래도 저한테 한번 검토를 해줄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실제로 진행한 적이 있는데요. 모든 상황이 이제 다 똑같지는 않지만 사실 이분들이 브로커분들이 아니면 다른 분들이 어렵다고 하시면 사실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보면은 이게 다 그런 케이스는 아니지만 실제로 이 금액 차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서는 다른 분은 최대 70%, 감정가의 70%가 나온다고 했을 때 80%가 돼주는 은행을 찾았던 사례도 많고요. 그리고 뭐 연세, 이제 뭐 age restriction이라고 하죠. 요즘은 55세 이상 이 age restriction이 있는 집들은 보통 이제 은행에서 이 marketability라고 해서 재판매에 대한 가치가 일반 집보다 낮기 때문에 down payment를 추가로 더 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분도 제가 80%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거는 사실은 끝까지 어떤 lender랑 많이 얘기해보고 relationship이 있는 브로커가 실제로 진행을 해보면 포기할 뻔했는데도 집을 사서 지금 너무 만족하면서 진짜 성준 씨 고맙습니다 하셔서 저한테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고마운 이 고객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모기지나 부동산이나 여러 가지 이게 힘든 일이 있을 때 그래도 이 deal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했을 때, 그래도 다른 솔루션이라도 찾아드렸을 때 이 고객분들이 좋은 피드백을 주시고 또 저와 좋은 이 connection이 쌓여서 제가 앞으로도 이분들과 또 이분들의 그 지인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뭔가 이런 커뮤니티가 생길 것 같아서 정말 저는 요즘은 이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이 커리어에 대해서 행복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상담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 말씀을 해주셨던 것 중에 제가 정말 그 큰 감동이었던 게 이분께서 이제 사실 예전부터 유튜브 채널을 보고 성준 씨는 이 한인 커뮤니티에서 정말 고마운 존재다. 이렇게 좋은 얘기를 솔직하게 말을 해준다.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때 조금 일이 이제 겹치고 겹쳐서 조금 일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받으려고 했지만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제 마음이 정말 따뜻해졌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테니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